안녕하세요, 보다입니다. 오늘은 심즈 영상이 아닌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저는 약 사 개월 전에 동숲을 처음 시작했고 이 개월 동안만 플레이한 동린이까진 아니지만 동소년이에요. <laughs> 한참 동숲에 푹 빠져있을 때 섬을 꾸미기 전에 모든 걸 다 갖춰놓은 상태로 꾸며보자 라는 생각에 너구리에게 대출금을 갚으면서 퀘스트도 깨고 케이케이 불러서 엔딩도 보고 무트코인 떡상도 해서 자금도 모아놓고 반지작으로 풀 카탈로그 작업도 하고 홈파라다이스 추가 게임팩도 구매해서 엔딩도 보고 하다보니 섬을 꾸미기도 전에 앞서 말한 반복노동에 지쳐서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이 섬을 이 개월간 방치를 시켰는데요. 그러다 삼 일 전에 심즈 건축 중에 갑자기 동숲이 생각나서 접속을 했는데 힐링도 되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꾸미는 느낌으로 섬꾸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동숲 영상을 가져오게 됐어요. 심즈 영상이 아니라서 실망하신 건 아니시죠? 아무튼 동숲 영상도 즐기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섬 안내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섬의 이름은 주섬주섬이에요. 처음 섬 이름을 지었을 땐 제 작명 센스에 감탄하고 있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더라고요. 지도를 보시면 비행장 입구 쪽 말곤 완전 텅텅 비어있죠. 아까 소개드린 대로 저는 반복된 노동에 지쳐서 섬을 방치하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현재는 비행장 입구만 꾸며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도 그만큼 꾸밀 게 많다는 소리니 앞으로 이 섬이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을 주민으로는 주민 대표인 보다와 크리스, 가위, 유니, 실루엣, 쭈니, 아이리스, 레베카, 쪼끼, 그리고 마지막 주민인 차돌이가 살고 있고요. 다람쥐가 굉장히 많죠. 제가 다람쥐를 좋아해서 이 마을 주민들을 모두 다람쥐로 데려오려고 해요. 저는 이 섬을 자연풍 컨셉으로 꾸며주려고 하는데요. 비행장 입구에서 보면
뭐야, 꽤 잘 꾸몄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닌가요? 아무튼 섬 뒤편을 보면 이런, 요런, 그리고 이렇게 텅텅 비고 정신없어 보이는 모습이에요. 다시 비행장 입구로 돌아와서 이곳은 섬의 첫인상이 되는 장소인 만큼 비행장에서 나오자마자 건물이 바로 시야에 들어오는 게 싫어서 절벽과 폭포를 만들어 바로 안내소가 보이지 않게 시선을 분산시켜줬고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놔둬서 분리되어 있는 느낌으로 꾸며줬어요. 왼쪽으로 조금 더 가면 입구에서 다 보이지 않았던 절벽, 절벽과 폭포가 보이고 옆에는 비탈길도 있는데 이 층은 아직 미완성인 상태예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이곳은 꾸몄다 하기도 뭐한데 이 장소는 어떻게 꾸며줘야 할지 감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임시로 옷가게를 놔둬줬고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바다와 이어진 강줄기가 있어요. 여기는 길이 끊어져 있는 막힌 길로 표현해줬고 바로 앞에 해안가가 있는데 해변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꾸며주려고 하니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비탈길로 올라가면 안내소 바로 옆에 폭포가 보이는데요. 이곳엔 작은 viewpoint를 만들어주려고 해요. 비행장 입구에서 다리를 지나 안내소 쪽으로 걸어가면 이 연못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강줄기는 구름 모양으로 파줬는데 되게 귀엽지 않나요? 안내소를 따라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이곳은 숲길로 만들어주려고 했던 장소인데 그런데 아이템을 아직 배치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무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시야를 잘못 터서 그런 건지 조금 지저분한 느낌이라 이곳은 다 밀어버리고 다시 꾸며주려고 해요. 다시 비행장 입구로 돌아와서 이번엔 왼쪽으로 가볼게요. 아까 보여드린 폭포를 지나다 보면 돌 패턴이 깔린 해변으로 향하는 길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야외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 밑에는 러그를 깔아줘서 감성도 더해줬어요. 이 앞에는 카페를 만들어줄 생각인데 여러분께 소개드리면서 방금 떠오른 생각인데 옷가게가 있던 장소로 옮겨주면 더 예쁠 것 같네요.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곳엔 작은 폭포와 징검다리가 있고 징검다리를 만들어줬으니까 점프해서 건너라는 뜻에서 토끼도 놔둬줬어요. 주섬주섬은 잘 보셨나요? 제 섬은 꾸며진 곳이 정말 없기 때문에 다 구경하는데 이 분 삼십 초밖에 안 걸렸더라고요. 원래 섬 안내만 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했는데 너무 보여드릴 게 없어서 아쉬우니까 아까 해변에서 봤던 카페를 옷가게 있던 장소로 옮겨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카페를 꾸며볼 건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해변 카페를 만들러 가볼게요. 카페를 운영할 주민을 찾았는데 마침 카페와 딱 어울리는 주민집이 있더라고요. 누가 사는 집인지 들어가 볼게요. 이 집에는 실루엣이라는 다람쥐가 살고 있어요. 마침 다람쥐이기도 하고 카페랑도 잘 어울리는 외모라서 딱 좋네요. 그럼 주민도 정했으니까 이사를 가기 전에 앞에 꾸며줄 공간을 넓혀주기 위해 절벽을 한 칸만 뒤로 빼줄게요. 이제 안내소로 가 너구리에게 이사 제안을 해줄게요. 이사를 허락받았으면 미리 정해놨던 장소로 집을 옮겨줄게요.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쳤으면 본격적으로 꾸밀 일만 남았는데요. 저는 동소년이기 때문에 두 번 일을 하기 싫어서 구멍을 파서 야외 테이블을 놔둘 자리까지 표시를 해줬는데 야외 테이블 밑에 마이디자인 까는 거를 깜빡했더라고요. <laughs> 다시 테이블을 치워주고 마이디자인으로 러그를 깔아줄게요.
전에 깔아놨던 길 패턴은 발로 지워주고 집이 완공되는 모습을 보기 위해 다음날로 타임 슬립을 해줬는데요. 공사장으로 가는 길에 편하게 앉아있는 실루엣이 보여서 말을 걸어봤어요. 자기 집터 꾸며주고 있는데 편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 재수없네요. 완성된 집터 옆에 어울리는 가구들을 설치해주고 나무 판자를 깔아줘서 집과 연결되어 보이는 느낌으로 만들어줄게요. 꽃을 심어주면 어떨까 싶은 마음에 지그재그로 깔아줬는데 아무리 파도 구멍을 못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 포기하고 다시 일자로 깔아줬어요. 이제 주변에 꽃도 심어주고 귀여운 알전구가 달린 파티라이트도 설치해줄게요. 옆에는 통나무 말뚝으로 조금 더 조화롭게 만들어줬고요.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어느새 보니까 다크 우드 톤으로 꾸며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 분위기가 정말 예쁜 것 같아서 계속해서 어두운 가구들로 사용해서 집터를 꾸며줬어요. 작은 활엽수도 심어줄게요. 배나무가 있는데 배나무보다는 오렌지 나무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오렌지 나무로 심어줬고요. 이 층에 있는 꽃도 한 칸 옆으로 옮겨주고 나무가 자란 모습을 보기 위해 삼 일 뒤로 타임 슬립을 했는데 실루엣한테 편지가 와 있더라고요. 좋아하는 보다에게 늘 나랑 사이좋게 지내줘서 고마워. 당신과 친구가 돼서 정말 기뻐. 평소엔 이런 말 잘 못하지 않니? 그래서 오늘은 마음껏, 아주 마음껏 감사하는 마음을 다 담아서 이 메시지 카드를 써봤어. 부끄럼쟁이 실루엣이. 저는 또 이 편지에 감동을 받고 더 열심히 일하기 위해 무판이를 찾아가 물을 사줬어요. 바로 물을 먹어주고 이제 제 섬에 있는 나무들을 다 뽑아서 실루엣 집터로 옮겨줄 건데요. 이 층 절벽이 조금 휑한 것 같아서 나무를 다 옮겨주고 심어줬는데 카페에서 바라봤을 때 그렇게 눈에 띄지도 않고 버리는 공간처럼 느껴져서 결국 나무는 다 빼줬어요.
여기서 조금 더 꽉 차 보이기 위해서 왼쪽 길에 마이 디자인을 깔아줬는데 이 마이 디자인이 비가 오는 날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게 약간 젖은 땅처럼 보이더라고요. 조끼는 방해되지 않게 밀어주고 다시 마이 디자인을 깔아줄게요. 마이 디자인 위에 나뭇잎까지 배치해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게요. 해변가가 약간 허전해 보여서 큰 나무를 놔둬줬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해안가의 좁은 길에는 테이블을 놔두기도 애매한 공간이라서 튜브를 놔두고 돗자리를 깔아줬더니 생각보다 너무 예쁜 공간이 완성됐어요. 절벽을 더 쌓아주고 있었는데 이사 보내고 싶었던 윤희가 이사 고민을 하더라고요. 신나는 마음에 달려갔는데 다시 집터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비행장에서 카페까지 가는 길을 자연스럽게 이어줄 건데요. 나무도 심어서 옆에 카페로 가는 길과 이어져 보이게 만들어줄게요. 앞쪽에도 보리밭을 놔둬서 자연풍과 어울리게 꾸며줬어요. 빈 공간에 잡초를 심어주면 꽉꽉 차 보이는 효과도 생겨요.
다시 마이디자인을 조금 더 깔아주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 하고 보니까 오른쪽 강줄기 있는 부분이 많이 허전해 보이는데 딱히 놔둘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층과 이 강줄기 맞은편에 어떤 걸 꾸밀지 정하면 그때 꾸며주려고 해요. 이렇게 해안가 카페는 다 완성을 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